오늘은 어, 겟잇 뷰티를 이어서 겟잇 촌티.
어, 촌티, 게디 촌티.
어, 촌티, 촌티 하는 날. 왜냐면 너무 덥고 장마도 많이 와가지고 너무 축축해서 요리를 못 하겠어요.
맞아요. 네, 너무 더워요.
어, 못 하겠어.
너무 힘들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우리 겟잇 촌티 해가지고 우리 최애템 그리고 어, 음, 아무도 안 궁금해하지만 일단 나는 요즘 외출을 거의 안 하잖아.
음. <laughs> 내돈내산 광고 아닙니다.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겠지만. 아, 어. 어. 그래, 그래, 그렇지.
그래서 파우치가 너무 허접해졌어.
야, 근데 생각보다 화장품 많네.
근데 진짜 옛날에 비하면 진짜 없는 거.
어. 아, 많이 줄였지? 맞다, 맞다.
예전에 완전 코덕으로 음, 완전 진짜 화장품에 미쳐 있을 때가 있었는데 요새는 진짜 그냥 간소하게 이 삼백육십오 일 중에 하는 날이 한 십오 일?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십오 일도 아니다.
될, 어, 아, 안 될 수도 있다.
내가 봤을 때는 한 오 일, 오 일.
어, 오 일. 어. 왜냐면 진짜 외출을 거의 안 하고 집에서 책상 앞에 앉아 있는 걸 하, 마, 오래 많이 하니까.
어, 맞아, 맞아. 나.
어, 파운데이션은 이거.
어.
이거. 이게 제일, 어.
어, 이제, 어, 뭐, 어, 맞아.
에스티로더.
음.
모델 모르, 아.
어, 이거 더블 웨어 파운데이션이고, 그러면, 아, 쿨 바닐라.
이씨땡. 아, 쿨 바닐라. 맞아, 쿨 바닐라.
어, 어,
작년에 외출 나갔다가 이걸 샀는데 뚜시 에클라 글로우 팩트 이거 입생로랑 샀는데 그 점원 언니가 잘못 추천해 준 것 같아.
어, 어. 입생, 어, 어. 음. 아, 진짜?
내한테 한 톤 어두워.
어둡나?
어, 이거보다 한 톤 밝았었어야 돼.
아, 진짜?
요 정도 하고,
어, 일단 고급, 고급 라인을 씁니다.
아, 그렇네.
<laughs> 어, 백화점 라인을 쓰네요.
파, 파우더는 요거
아, 파우더도 쓰나?
거의 안 써. 거의 안 써. 그래서 이거는 지금 보면은 아직 로고가 그대로 있다.
오, 어, 어. 아, 그치, 그치. 음.
일단 이제 본인 기초 꺼내봐봐. 본인, 본인 이제, 어, 기초, 기초 라인.
네? 어, 나는, 저, 이제 여러분들 이거 혹시 아, 아시나요? 이거 베네피트, 이거 이템이었어, 이템.
아,
내가 이게 스무 살 때 샀거든요?
나 이거 진짜, 나 이거 갖고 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베네피트를 샀죠. 어, 개비백. 아, 알지, 알지. 이게 십칠 년 됐어, 진짜로.
와, 이거 진짜 핫했는데.
<laughs> 개비백.
와, 진짜 유물이다, 유물.
자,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어, 진짜 이제 정말 촌티 아이템밖에 없습니다. 이제 내가 좋아하는 헤라. 요걸로 해서 톤업과 그다음에 선크림 기능을 요걸로 딱 쓰고 있고요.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나도 선크림 요거.
자, 그, 음, 어, 뭔데? 아, 아!
어, 아, 근데 이거 다 뒤에 일본말로 쓰여 있어서 못 읽겠는데 이거 아무튼 엄청 유명한 거다, 이거.
어. <laughs> 쿠션은 그 내 친한 언니 집에 가가지고 술 먹고 잃어버리고 놔두고 와서 리필용밖에 없어가지고 요렇게, 네, 케이스 없어요.
그래, 저번엔 케이스 있더니.
이제 여기 봉다리에 넣어서 들고 다닙니다. 정샘물 쿠션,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드 누더 쿠
어, 나는 눈썹 되게 그거 하게 해.
어, 그치, 그치, 그치.
눈썹을 난 중요해.
아, 맞아, 맞아.
어, 와. 이거 우리가 짠 거 아닌데 진짜 같은 거 쓰고 있었음.
어, 맞아, 맞아. 나 내가 이제, 어.
나 눈썹에 좀 진심. 이거 좀 밝은 게 좋아. 이거 이 점 오.
아, 이 점 오, 나 삼.
색상 이 점 오. 이게 괜찮아서 내가 진짜 주변에 많이 추천했는데 다들 엄청 좋아했음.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나도 진짜 강추.
맞지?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이것도 유명하더라.
신기하다.
아, 씨, 이름 뭐지?
나 처음 봤어.
나 이름을 몰라서 말을 못 해주겠다. 프로에잇 청담. 아, 맞다. 프로에잇 청담.
아, 어, 어, 어.
맞아. 여기서 조금 브라운 색깔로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요렇게 리퀴드로 된 건데, 붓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줘.
어, 어, 맞- 아, 리퀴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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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것도 사실 진하게 안 해.
아, 아, 아.
그냥 진하게 할수록 나는 좀 되게 독해 보이더라.
어, 이거 근데 뷰러는 시세이도제.
그런가?
어, 맞네, 맞네.
어, 어.
아, 저도 시세이도 있죠. 저는 이제 슈에무라. 옛날에 제가 슈에무라도 좋아했거든요.
아휴.
이거는 내가 최근에 산 건데 내가 누구를 손민수했다. 아, 누굴 손민수했더라?
아, 근데 이거 웨이크메이크 거는 진짜 괜찮음.
어, 어.
그리고 난 립에는 좀 진심이야.
응.
그래서 립을 가방에 늘 많이 가지고 댕겨.
어. 어, 맞다, 맞다. 나도. 어, 어, 어.
어, 그래? 그래서 립은 하나, 둘, 셋, 넷.
어.
요건 제일 최근 거.
와, 역시, 역시. 우와, 신기하다.
요, 요거 피.
어, 내가 처음 받는, 처음 받는 건, 처음 보는 건데?
피 푸딩 팟. 어, 립앤치크 블러셔 푸딩 팟.
뭐야? 보자. 어, 어.
귀엽지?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국민 립밤 아이가?
오, 어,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색이다.
이거 디올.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요것도 색깔이 안 핑크하고 이렇게 좀 버건, 버건디 색깔?
맞다. 아, 야.
보이나? 어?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이, 이, 이렇게 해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이렇게 해봐봐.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그래. 거의 뭐 그 뱀파이어 립 색깔이다.
어, 어. 근데 내 진짜 이런 거 좋아. 뻥 안 치고. 나도 버건디 이런 거 진한 어두운 갈색빛 도는, 어, 다 그런, 어, 나도 그런 거 좋아.
오. 어, 뭐, 내, 그래서 지금 내 립 보면 다 그런 느낌이야. 나 그런 게 좋더라. 되게 시원해 보이고.
어, 맞아, 예뻐, 예뻐.
이것도 막상 바르면 거의 뭐 잿빛 많이 돌거든?
어. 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느낌 알겠지? 어, 어. 이거는 에, 에뛰드 픽싱 틴트 우디 핑크.
피부가 하얘서 그래. 잘 어울리겠다.
나 이거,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응, 응. 오, 진짜?
응. 요거 베이스로 싹 깔아주고.
오.
그리고 뭐 요건 그냥 선물 받은 건데 이 브랜드를 뭐라 그러노?
음. 이거 뭐 어디 거? 이 키스 피, 아, 겔랑이가.
이거 겔, 겔랑이라 그러나?
아.
몰라, 몰라. 겔랑인 것 같지?
어, 그렇네, 그렇네. 프랑스.
또 요렇게 슈렉 틴트 느낌이다.
어, 맞네.
이렇게 바르면은 약간 좀 보랏빛, 보랏빛 남.
어, 맞네. 어, 맞네, 맞네, 맞네.
이것도 봐. 이것도 다 약간 이런 색깔이야.
어, 어, 어,
내한테 막 핑크 핑크 애기 애기 이런 색깔은 잘 없어.
어. 어, 음, 그래.
언니가 립도 보자.
아, 일단, 어, 그 뭐지? 나 눈 아직 남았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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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이거 팔레트 말고 내가 진짜 완전 찐 추천.
그래.
이거, 어, 소바.
혹시 소바가? 아.
이거 제가 한 십 년 썼는데 이제 썩었을 수도, <laughs> 썩었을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잠깐만. 유통기한 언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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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지워졌어.
유통기한도 안 나온다 이제.
뒤에 라벨이. 이것도 산지 엄청 좀 됐어.
와.
근데, 어, 마, 어, 많이 이것도 나스, 갈라파고스 이것도 한참, 어, 이것도 내가 산지 어, 칠, 팔 년 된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뭐 진짜 국민템인 것 같더라. 오, 그렇지.
이거랑 이것,
와, 근데 아직 그 칠, 팔 년이 문제가 아니라 아직 그냥 그 이 프레스 압착했을 때 그 무늬가 그대로 있다.
음, 거의 껍데기. 아, <laughs> 맞지, 맞지?
어.
아, 이것도 잘 안 쓰지만 그냥 듀얼 섀도우입니다.
오, 이것도 괜찮은데?
음.
아, 근데 이런 건 요새 쓰기 살짝 부담스럽다.
맞지? 어, 옛날에.
옛, 예전 예. 우리 때 한때 나스가 물론 지금도 그렇겠지만 되게 엄청 고급 고급이었지.
음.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 우리 때는 되게 그래서 맥도 우린 다 고급으로 쳐줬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아.
그렇지. 맞다.
이건 뭔가요?
아, 이거는 판루즈.
바비 브라운.
이거는 이제 저희 신랑이 경기도에서 <laughs> 일을 할 때 그때 저희가 의정부에서 데이트를 많이 했어요.
오, 맞다.
그래서 의정부의 신세계를 내가 또 딱 가가지고 그때 그 당시에 내가 또 약간 피부 광나는 이렇게 약간 맑은 분홍빛 이 볼따구를 좋아해가지고 바로 가서, 예, 바로 가서 샀습니다.
그렇네. 그런 색깔이네.
근데 지금 이제 남자 싫어서 못해요.
그래, 지금 약간 좀 남사스러운 색깔이다.
어. 그래, 맞지, 맞지. 근데 이게 니는 니 피부에는 잘 어울릴 수 있도 되고.
어, 해봐. 아, 그 딸기 우유 색깔 나타난다.
야, 어, 그래서 어.
요거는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케이스나 이런 게 참 너무 이쁘다.
음. 아, 그래 맞?
요런.
어, 그리고 이거는 동생이 선물해준 거 마스카라.
음. 이 마스카라는 진짜 너무 좋아서 내가 다섯 통 쓴 것 같다, 진짜.
어. 그래, 이거 좋더라.
그래, 그래서 내가 쓰고 그 할인할 때 한 세 통을 더 샀는데, 알지?
음.
원 플러스 원이니까 총 네 통을 샀지.
음.
내가 쓰고 세 통 중에 한 개를 언니한테 한 개 줬어.
음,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진짜 좋더라.
응.
나도 내가 최근에 쌍수를 해가지고 눈화장을 못해서 활용을 좀 많이 못했는데 이제 적극 활용해 보겠습니다.
응. 맞아, 맞아, 맞아. 이건 진짜 좋은. 자, 언니도 립 해보세요.
어, 립. 어, 립은 내가 이제 지금 있는 게, 아, 한번 보자. 아, 나는 지금 이거, 이거, 아, 나는, 나, 나는, 어, 나도 맥, 맥, 나 완전 진짜 빠순이었어.
와, 뭐 언니가 근데 뭐 맥 왜 이래 좋아해? 어, 나도 이거 선물 받은 거 있는데. 와, 근데 맥 패키지가 바뀌었네.
바뀌었지?
여기에 로고가, 요 로고가 들어가게 바뀌었네.
어, 맞아, 맞아. 그 최근에 샀어, 그거는.
맥을 안 산지 하도 오래돼서.
어.
어, 그리고 좀 더 커진 것 같다.
아니, 맥, 어, 총알이 좀 커졌지?
어어어어.
아니, 맥이 원래 그거였잖아. 여- 백투맥이라고 해가지고 공병 여섯 개를 갖다 주면 립스틱 한 개를 공짜로 줬는데 그게 지금 없어졌어.
오.
맥에서 난 내가 약간 좀 빨간색 입술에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해가지고 루비유, 러시안 레드 이건 내가 진짜 뭐 완전 몇 통째 많이 썼고 지금 이 얼굴로?
어. 우와. 이건 발라봐봐. 어, 칙칙할수록 입술에 딱, 응, 발라봐봐.
그런가? 이, 이 얼굴로 한번 발라볼게.
확실히 바르는 데서 이미 똥손의 느낌이 느껴진다.
아니, 그렇게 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내가 부담스러워가지고 못하는 거죠.
아, 그래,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그죠? 그쵸, 그쵸.
어, 이쁘다. 응.
요, 요런, 요런 느낌.
응. 포인트, 포인트 색깔 딱 되네. 어, 진하네.
아, 그리고 이거는 그 저희 엄마가 자기가 쓰던 걸 자기한테 안 맞다고 저를 줬어요.
이쁘다. 어, 이건 조금 아까 야보단 어둡다.
음, 약간 좀 어두운, 어, 어두운 빨강. 그리고 이게 지속력 진짜 좋음.
응.
절대 안 지워지더라. 어, 예쁘다. 어, 이건 선물 받은 거고, 이거는 헤라.
음.
내가 요즘 좋아하는, 제가 하트 시그널 투의 임현주 씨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 거를 내가 손민수에서 샀습니다. 어, 음.
근데 이거는 작년에 내 그 동기가 선물해 주는 건데 템버, 템버린즈 립밤 더 에그 립밤 로즈 우디.
어. 립이야? 어. 아, 아.
이거는 케이스가 너무 졸기임.
아, 맞다, 맞다.
이렇게 이것도 피 건데 피라고 어 피 피 피라고 어 어.
어. 피? 아, 네, 들어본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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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것도 색 발색이 진짜 여리여리한 거야. 그래서 이 정도는 발라도 티가 안 나대?
어. 오, 오.
그래서 이거는 어 발라도 되겠다 싶어서 이건 이거는 눈 뻑뻑할 때 이건 진짜 넣, 넣어줘야 돼.
크림? 아, 그래.
이거 좀 많이 썼다.
필수, 필수.
그 본인 남편도 좀, 좀 빌려주세요 해가지고 많이 썼다.
그래. 어, 맞아.
아, 또, 또 해봐.
어.
어, 브러쉬도 많네.
어, 브러쉬, 일단 브러쉬도 제가 아주 맥을 또 좋아해서 맥 브러쉬가 많은데 정말 몇, 몇, 몇 개만 들고 와봤어요.
어, 언니 진짜 맥 좋아하네.
눈 화장할 때 필요한 거.
응.
그리고 이것도 이거 하트 시그널 투 임현주 씨 손민수에서 따라 산 여기 눈 밑에 이게 애교살 이렇게 만드는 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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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 어, 이게 좀 이게 괜찮더라. 여기 그냥 이렇게 그어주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약간 좀 통통해지는 느낌? 이거는 키스미, 이거는 그냥 아라고. 이것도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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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는 거.
어, 되게 자연스럽다. 어?
괜찮지?
되게 자연스럽다.
멋지?
나는 브러쉬는 이거 다 다이소 거다.
어.
이거 다 뭐 천 원.
아 진짜? 근데 다이소 거 괜찮, 괜찮다 이거 맞지?
응. 어, 쓰고 뭐 버리지 뭐. 나 브러쉬 세척까지는 잘 못해서.
그래 그래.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이거 What's in my bag 하자 해서 나는 그냥 내가 그 실생활에서 되게 잘 쓰는 것들 위주로 가지고 왔음.
음 맞아. 어.
꿀팁 같은 거.
오, 오, 진짜.
어, 어, 어.
그래, 난 진짜 리얼한 가방 그대로 들고 왔기 때문에.
자, 언니가 먼저, 먼저 공격.
아, 내부터 할까?
어.
아. 자, 일단 원래 가방부터 설명해야 되죠? 자, 이제 가방은 또 이거 제가 최근에 려원을 손민수에서 산 <laughs> 손민수 전문가.
음. 손민수쟁이다, 손민수.
어, 손민수 전문가.
어.
어, 자, 요거는 루에브르 가방. 아, 이름 잘 모르겠는데 요즘 아무튼 루에브르에서 제일 잘 나가는 그 이 나일론 가방 중에 작은 사이즈.
음.
근데 큰 걸 살, 어, 진짜 막 들고 다니는 가방이 필요해서 샀고 가격도 뭐 착해요.
아, 근데 진짜 만만하다. 어.
뭐 십이만 얼마였나? 전 할인 받아서 어, 한 십만 원대 정도로 산 것 같고 아, 사이즈 근데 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만만하다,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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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 작은 걸 샀다는 점. 그리고 어, 더, 더 큰 게 낫겠더라.
그래, 커도 좋겠다. 어, 어. 그리고 나일론도 되게 튼튼하다.
어, 그리고 진짜 가벼움.
응, 응. 응, 그니까. 맞아.
아, 일단 뭐 가방에 음, 별게 없긴 한데 일단 저의 카드 지갑, 이건 제가 두 번이나 잃어버렸는데 두 번이나 되찾았어요.
이제 실용성이 중요해. 음.
그리고 제가 여기에 대해서 또 할 말이 있는 게 이거, 이거 제가 언제 샀냐면 대구에 코로나가 막 터졌을 때, 그래서 길거리에 사람이 아예 없을 때였거든요.
아, 어. 응, 응,
근데 그 시기에 내가 이걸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응.
그래서 내 혼자 지하철을 타고 꿋꿋이 현대백화점 가가지고 요 루이비통 가가지고 이 카드 지갑 주세요 해가지고 이게 딱 사왔는 건데, 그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또 백화점에 내 포함해서 다섯 명도 없었음. 내 진짜 살면서 또 그런 것도 처음 봤다.
오, 대박.
근데 그 당시에 그 루이비통 그 사람이 나를 미친 여자라고 <laughs> 생각하지 않았을까. 다른 것도 아니고 이 고작 이 카드 지갑 한 개 살라고.
이거,
그리고 이제 하도 카드 지갑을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그 저희 신랑이 좀 제발 이거 말고 큰 지갑을 들고 다녀라 해가지고 옛날에 유행하던 이 마크 제이콥스 장지갑 들고 왔는데 요즘 이걸 좀 꺼내기가 부끄러워요.
응. 와, 어, 진짜.
네, 그래서 계산할 때 좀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가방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잠시만요.
와,
그래서 이렇게 해서 꺼내가지고.
마크 제이콥스 진짜 추억이다. 여러분 이거 이 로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마크 제이콥스 이거 진짜 썸네일 각이다.
아니 그래 이거, 이거, 이것도
이렇게.
아, 너무 옛날 사람 같다. 아.
와.
네, 저의 매너를 지키기 위해 이제 리스테린. 그 다음에 요거는 치실 아주 좋아요. 입에 낑겨 뭐 낑긴 느낌 정말 저 싫어하거든요.
음.
정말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가끔 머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그날엔 저는 이 두통약을 사랑합니다. 음, 이거 진짜 잘 들음.
오. 나도 약 가져왔는데.
어. <laughs> 그 다음에 아 이거는 제가 애기 엄마라서 언제든 이 소독 티슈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소독 물티슈.
응.
그 다음에 아 이거는 토마토 케첩인데 이건 어제 제 딸이랑 롯데리아 갔다가 얘가 어, 감자튀김 찍어 먹고 남은 케첩을 들고 왔습니다.
뭐지? 또 어떻게 왜 있어? 응.
그리고 이제 없어요.
나는 약간 실생활 위주야.
어, 실생활 위주? 어, 한번 보자 보자.
어, 어. 나는 나는 맨날 그 책상 앞에 있으니까 이 내가 책상 앞에서 자주 쓰는 걸 갖고 와- 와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
음. 오.
진짜 내가 그거 말고는 쓰는 게 없는 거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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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일단은 이거 이거 없으면 난 진짜 못 산다.
아, 수정태 이거 일제 건가요?
이거 풀, 어, 풀테이프 아니 아니 이거 다이소 거.
어, 어, 진짜 좋나?
알지? 저번에 이거 잔뜩 사는 거 봤지?
어.
어, 다이소 거 괜찮아요. 다이소 거도 한, 음, 한 그 카테고리를 갖고 왔어.
오, 학생답네. 응, 응.
이게 파이로트 건데 얘들이 다 특징이 지워진다는 거야. 음, 그래서 화이트랑 이런 거 쓰기 싫어서 어, 봐봐.
아. 어, 어. 응.
파랑색. 자, 이렇게 있지? 그리고 뒤에 지우개로 이렇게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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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워지네.
완전 잘 지워진다니까?
우와.
그리고 집에 이렇게 있으면 몰라, 내가 뭐 성질이 더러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머리가 진짜 자주 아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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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두통 그리고 그 뭔가 근육통 이렇게 해서 그런 게 좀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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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어, 어, 어. 가벼운 두통에는 요거.
오. 오, 어, 어,
그리고 만약에 통증이 심하다, 근육통이나 뭐 두통이나 심하다 그러면은 이지엔식스인데 이지엔식스 이 버전 나온 거 아는가?
어. 어. 아, 어, 어. 아, 아니, 나 처음 봤어.
이지엔식스 원래 이렇게 캡슐 그냥 이렇게 까서 먹는 거잖아.
그래, 그렇지. 어.
근데 내가 그거를 한 번에 살 때 한 다섯 통씩 사거든? 근데 이, 이 버전이 나온 거야. 이렇게.
어.
이거 봐. 이거 너무 좋지 않나?
어, 그렇네.
너무 좋지 않나?
어, 그렇네, 그렇네.
어, 그래서 요거는 두 알. 요거는 진짜 만병통치약.
어.
나한테 무인도 가면은 뭐 가져갈래 하면 이지엔식스. 그리고 내가 또 이 유튜브 성애자잖아. 유튜브 중독자잖아.
어, 어, 어.
그래서 이런 거치대가 꼭 필요해. 그래서 거치대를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진짜 내가 원하는 각도로 막 이게 조절이 다 돼.
아. 어, 좋다, 근데. 어, 어.
이게 얼마 전에 산 거치대인데 이때까지 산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좀 비싸 보이는데?
어, 나빼 이렇게 막 싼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소름 끼치게 비싼 것도 아니었는데 이건 진짜.
어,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놀러 갈 때도 내 이거 울릉도 갈 때도 이거 가져갔던 거 기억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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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내가 커피를 맨날 먹어.
어, 어, 어.
맨날 먹는데 맨날 사 먹는 것도 귀찮고 돈도 아깝고 그래서 진짜 그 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커피 종류를 진짜 많이 사 먹어봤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 어, 응, 음.
근데 얘를 알기 전까지는 그래도 그냥 마지막에 그냥 카누에 정착했어.
어, 어, 어. 아, 그치, 그치.
약간 이렇게 타협을 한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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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진짜 이거를 먹고 나서는 카페에 커피가 생각이 안 난다.
맞아, 괜찮더라. 응. 아, 맞다, 맞다.
어, 진짜로 어, 에스프레소 맛이 나고 어, 거기다가 물, 물이나 우유 태우면은 그냥 그냥 카페 맛 좀 나잖아.
맞아, 맞아. 인정. 응. 어, 맛있어, 맛있어. 완전, 어, 어.
아, 진짜 솔직히 내가 추천해줬는데 거의 카페 느낌 나지?
진짜로 맛있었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어, 진짜로 내가 다른 사 먹는 거보다 더 맛있더라.
웬만한 카페보다는 맛있을 수도?
그리고 진짜 크레마도 생기고 맛있더라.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리고 얘만 태워도 향이 집에 진짜 쫙 다 퍼질 정도로 엄청 진해.
어, 응, 응. 쫙 나오고. 맞아. 어, 킹커피.
어, 킹커피 에스프레소.
응. 이 베트남 거?
이게 어, 베트남 커피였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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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게 산미가 없어서 좋잖아.
그런가? 어, 나도, 어, 맞아, 맞아.
어, 맞지?
어,
산미 있는 사람들, 산미 좋아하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아, 이거 좀 사세요, 제발.
어, 맞아, 맞아.
이거 좀 사세요. 네? 사면 안 돼요? 아, 사고 맛없으면 내한테 파세요.
아, 진짜. 저걸 강, 강요하노?
이거는 나는 네스퀵도 좋아하는데 제티가 예전에는 네스퀵 맛을 좀 잘 못 따라갔었어.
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어, 네스케이크 훨씬 맛있다냐?
음, 근데 우리 제티가 변했어요.
아니야. 아, 진짜?
제티가 뭐 내가 또 초코 우유에도 진심이거든?
어. 음.
또, 또 초코만 먹을 순 없잖아. 이 컨디션에 따라서 내 몸이 원하는 맛이 다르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어,
그래서 바나나 맛, 딸기 맛.
어, 바나나도 있어?
어, 몰랐지?
오.
그래서
야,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아, 그래?
초딩 때 이후로 나 안 먹었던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이건 항상 상시 대기예요. 그래서 내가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런 것 때문에 살을 못 빼.
어.
자, 그리고
또 있나? 또 뭔데?
이거는 다, 다이어트템.
어, 뭔데, 뭔데?
어, 뭐냐면 곤약쌀. 진짜 곤약쌀 보이나?
아니, 아니. 이게 가방에서 나오는 게 말이 되나?
아니, 왜냐면 이거는 내가 곤약쌀은 진짜 주변에 너무 많이 추천해가지고 어, 이건 진짜 강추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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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 맞다. 어, 어.
오늘 내가 가지고 온 거 중에 뭐 허투루 가지고 온 건 하나도, 단 하나도 없다. 이 칫솔.
아, 이티솔 좋아서.
이 칫솔 생긴 거는 거짓 뭐 이제 구두솔처럼 생겼잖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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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좋을 것 같다.
아, 근데 진짜 이걸로 그 양치하면은 그 프라그가 싹 다 제거되고, 어, 이 치간 사이에도 다 솔이 잘 들어가고, 그렇지만 막 마냥 미세모처럼 막 약한 것도 아니야.
어. 양치하면 좀 깨끗하나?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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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탄력이 있어. 그래서 진짜 좋은 거는 혓바닥.
음.
혓바닥 닦을 때.
어, 그럼 난 맨날 오바이트 한대. 왜? 하면서.
나는 그 내, 내를 아는 사람들은 다 알 거야.
어.
나는 이 칫솔질을 그 혓바닥 닦을 때 거의 이 식도 식도 입구까지 닦거든.
응, 응, 응. <laughs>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어.
어, 식도 입구까지 닦아서 내 아는 사람들은 내 이빨 닦는 거 보면 <laughs> 좀 소름 끼쳐해. 죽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근데 나는 그렇게 닦아야 닦는 것 같아.
아, 어, 어, 어. 어, 그치.
어, 어, 본니.
본니 칫솔이랍니다.
본니 브랜드가 본니고 본니에서 얘가 뭐 대왕 대왕 헤드, 왕 헤드 뭐 뭐 그런 거.
본니 이름 특이하다. 어, 어, 어.
아, 광폭 칫솔. 광폭 칫솔. 본니 광폭 칫솔. 이거 지금 진짜 몇십 개는 사서 썼다. 그래서 어, 우리 엄마 아빠도 다 이거 이제 따라 쓰고, 음, 좋음.
오, 오,
이거는 진짜 강추. 그 향, 상, 삶의 질 향상템.
오. 어, 향상템.
그래서 이거 썸네일 쓰면 되겠다.
어, 맞지?
썸네일 좀 따보자. 그러면은 겟잇촌티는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에 뭐 먹지?
시작.
이쪽이지?
이쪽 아니야?
아, 이쪽, 아, 이쪽인가? 아, 그래, 그래.
시작.
응. 다음엔 뭐 먹지?
다음엔 뭐 먹지? 아, 언니야, 이런 것도 재밌다.
그래, 맞지, 맞지?